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초중급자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이런 시간인데요. 바로 중급묘수풀이 시간입니다. 자, 지금 백이 여기에서 요렇게 흑돌 석점에 붙인 이러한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 형태는 어떻게 봐도 패를 피할 길이 없어 보이는데요. 하지만 흑에게 정말 기가 막힌 이러한 수가 있어서 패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흑의 세 번째 수가 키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흑이 둘 수 있는 건 몇 가지가 있죠. 계속해서 그냥 이거를 잇고 이렇게 패를 하는 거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또 이쪽에서 단수 치는 거, 요것도 마찬가지로 패가 나게 됩니다. 근데 이제 패를 할 거다 그러면은 요 B로 단수 치는 게 좀 더 이득이죠. 하지만 흑이 백돌을 잡기 위해서는 이러한 수단으로는 안 됩니다. 자, 흑이 둘 수 있는 수는 이제 딱 하나밖에 없는데, 일단 백이 이 자리를 두게 되면은 패를 피할 길이 없어요. 자, 그래서 흑은 일단 아래쪽으로 빠지는 거를 둬야 됩니다. 이건 이제 절대수인데, 하지만 흑이 이렇게 빠지면은 이제 백이 여기를 먹여 쳐가지고요. 아무것도 안 되는 것 같아 보입니다. 계속해서 따내면은 요거 두고요. 이렇게 두면 뒤에서 단수 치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흑도 6점이 싹 잡히는 거죠. 이 6점이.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좋은 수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 여기서 여러분들 흑의 다음 수를 맞추실 수 있으신가요? 자, 이럴 때는 진짜 어디로 해야 될지 막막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근데 정답은 좀 생각하기 어려운 곳에 있는데요. 흑이 요렇게 단수 치는 거, 이렇게 단수 치는 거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흑이 단수를 치면은 백이 이어주면 이제 넘어가는데요. 이거는 흑이 좋은데 3으로 둬도 백이 단수 치면 여전히 패가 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흑이 이 백돌을 후절수로 잡아야 되는데요. 바로 가만히 여기서 한 칸을 뛰는 수가 아주 좋은 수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은 요렇게 틀어 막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게 이제 흑이 작업을 한 것입니다. 만약에 백이 흑 한 점을 그냥 따내면은요, 넘어가서 이건 흑돌 두 점을 잡는다고 해도 백이 살 수가 없죠. 그래서 흑이 한 칸을 뛰면 이제 백이 뒤에서 4로 이렇게 틀어 막아야 되고요. 계속해서 그러면 이제 흑이 백 두 점을 따냅니다. 그리고 이렇게 먹여치면은 또 흑이 따내고요. 백이 이으면은 꽉 있는 거죠. 계속해서 백이 이제 흑 한 점을 따내더라도 요 흑돌 6점이 지금 잡힌 것 같지만, 잡혔지만 요 백돌을 흑이 잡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되질 않습니다. 계속해서 흑이 있고요. 백이 따낼 때 요렇게 끊으면 요 모양은 여러 번 보셨을 거예요. 기억나실 겁니다. 귀의 모양이 아주 절묘한 후절수가 돼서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계속해서 빠지면 단수치고요. 요거 두면 따내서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형태가 흑이 아래쪽으로 빠지고요. 백이 먹여칠 때 이 한 칸을 뛰는 수가 아주 중요한데 백의 입장에서 그렇다고 요거를 안 둘 수도 없어요. 여기서 그냥 백이 만약 그냥 젖혔다. 이렇게 이제 젖히는 건 흑이 빠지고요. 요거 두면은 붙여가지고 이 5의 자리가 급소가 되는 거죠. 지금 흑이 둔 자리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좌측으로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형태가 흑돌 석점, 누구나 흑돌 석점이 이제 잡힐 거라고 생각을 해서 야, 이거는 패는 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흑이 아래로 빠지고요. 이렇게 치중을 하는 수가 숨어 있다는 거. 정말 이게 멋진, 멋진 묘수입니다. 자, 지금 백이 입구자로 이렇게 둔 장면입니다. 이 형태는 실전에서 이제 종종 나오는데요. 자, 백이 지금 패를 할 수 있는데 살겠다고 둔 수입니다. 그래서 이 형태가 굉장히 이제 헷갈리는데 이게 사는 건지 죽는 건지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자, 여기서 백이 입구자로 이렇게 뒀을 때 흑이 이거 끊고요. 가만히 틀어 막는 거는 백이 일선으로 빠지는 수가 좋습니다. 계속해서 단수 치면은 이거 있고요. 단수 치면 따내서 백이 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흑이 끊고 백이 이었을 때 여기에서 이제 흑의 다음에 한 수, 흑의 한 수가 좋은데 여기서는 이 붙이는 수가 아주 좋은 수입니다. 계속해서 백이 이거를 나오면은요, 흑에 틀어막게 되는데요. 요 형태도 아까 비슷한 패턴으로 걸리게 되죠. 지금 자충에 걸리게 됐는데 무슨 이야기냐? 요거 단수 치면은 흑이 뒤에서 단수 치니까 요 백 한 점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따내는 거는 요렇게 흑이 따내서 백이 잡히게 되고요. 또 백이 위에서 단수 치면 흑이 이어버립니다. 계속해서 백이고 요걸 두더라도 흑이 끌어당기게 되면 마찬가지로 지금 유가무가 형태가 됐죠. 이것 또한 자충입니다. 그래서 이제 백이 요 돌들을 살리려고 하면 뒤에서 단수 칠 수밖에 없는데 이때 흑이 나오고요. 따낼 때 먹여치게 되면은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 거죠. 요거 두면 계속 둬가지고 또 따내면 늘어서 요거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흑이 이 모양이 이제 어디서 나온 거냐면은 흑이 이걸 틀어 막았을 때 이제 백이 여기를 이제 받았어야 되는데 손을 뺀 것입니다. 그래서 흑이 이제 이렇게 둔 다음에 그냥 이 꽃자로 두는 거는 이렇게 둬서 이제 패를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흑의 입장에서는 좀 더 이득을 보려고 둔 거거든요. 요렇게 해서 이제 패를 하자고 한 건데 이거는 백을 잡자고 한 게 아니라 조금 더 이득을 보겠다고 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이으면은 흑이 이 꽃자를 두고요. 또 요렇게 찌르는 거는 이거 둬가지고 패가 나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백이 패가 싫다고 욕심을 부린 건데 이거 그냥 살겠다는 거죠. 이렇게 두고. 또는 단수 치는 것도 빠져서. 하지만 흑이 일선으로 붙이는 이수가 정말 좋은 예술 같은 이러한 묘수입니다. 자, 지금 흑이 백돌을 잡으러 가는 이러한 문제입니다. 자, 여기서 흑이 이 백돌을 자충, 이번 문제도 자충을 활용해서 잡을 수가 있는데요. 일단 흑의 첫 번째 수는 급소 같아 보이는 곳이 있어요. 하지만 이후에 백이 이제 버틸 때, 흑이 묘수가 숨어 있습니다. 자, 지금 흑이 이런 식으로 두는 건 백이 있기만 해도, 이건 그냥 살아버리죠. 또 심지어 이거 있는 것까지 선수예요. 찌르면은 단수 치고요. 계속해서 흑돌이 잡힙니다. 그래서 이제 흑이 이으면은 백이 이렇게 이어버리는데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뭐 흑이 둘 수 있는 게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여기를 끼우는 수죠. 계속해서 이제 백이 단수를 칠 때 빠지는 수가 좋아요. 이 수가 중요합니다. 그냥 흑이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이건 뭐 아무것도 안 됩니다. 이건 뭐 백이 살아있죠. 이렇게 둘 거면 끼우는 게 오히려 손해예요. 자, 흑은 빠지는 수가 좋은데요. 계속해서 만약에 백이 이걸 단수 치면 단수 치고요. 먹여치고 이렇게 둬가지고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백이 있는 거는 흑이 있고요. 단수 치면 이렇게 붙여서 요것도 흑돌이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백은 이곳에서 이렇게 6으로 단수 치는 게 아니라 이제 귀로 틀어막고 이 절반만 살리자고 하는데요. 단수 치면 뒤에서 단수 치겠다 이것입니다. 요거는 백이 살게 되죠. 그리고 흑이 붙이는 건 먹여져서 패가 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흑에게 아주 멋진 이런 수가 있는데 그거는 바로 이렇게 이곳을 먹여치는 거예요. 이 수로 인해서 백이 양자충으로 잡히게 됩니다. 계속해서 백이 따낼 수밖에 없는데요. 흑이 밀고 들어가게 되면 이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흑이 요걸 끼우고 빠지는 이 수는 아주 좋은데요. 계속해서 백이 이어도 흑이 있고요. 막으면 먹여쳐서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오늘 아주 재미난 이런 문제들을 풀어봤는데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